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윤태용이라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 수리하게 된 이 기계는 수리를 마치고 이제 사용을 소비자분께서 사용을 잘 할 수 있도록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주시기를 부탁 말씀을 드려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게 됐습니다. 이 기계의 이제 고장 원인은 이 조시 탱크라 그러죠. 위실 조정기가 아연 내부가 아연으로 있는데 거의 다 세월이 흐르면 이게 분리가 돼서 이탈이 됩니다. 이게 빠지게 되면 공업용 조시 탱크라 그러죠. 공업용 위실 조정기를 넣어서 조립하는 방법이 있고요. 있던 그대로 가정용 미싱 이 부품을 흔들리지 않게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치과의 임플란트하고 같은 원리로 이렇게 제가 지금 고정을 시켜서 움직이지 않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노루발을 들고 내릴 때 위실 장력 조절기가 벌어지게 이렇게 수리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기계는 지금 북실감기라고 합니다. 북실감기, 이 부분에 이상이 있었고 기계 전체가 충격을 받았는지 회전하지 못했던 이런 기계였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를 꼽았을 때 여기 보시면은 이 재봉틀은 경남 김해시 내동 경원로에서 요건 1970년대 말에서부터 후반서부터 1980년대 초반까지 발재봉틀로 판매되었던 이런 기계였습니다. 그래서 전원선이 별도로 또 있었고 제품명은 B260이라는 기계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모터를 장착했습니다. 그래서 발재봉틀에 전원 불만 들어오는 선을 여기에 결합을 시켜서 배선을 깔아서 이렇게 지금 전원을 꼽게 되면 램프에 모터가 작동함과 동시에 램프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이런 상태로 지금 개조를 하게 된 거죠. 원래 최초로 생산된 거는 이 기계가 발재봉틀의 기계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전동 모터를 달고 전구에 불이 들어오도록 이렇게 좀 신형으로 개발되었던 이런 기계죠. 북실감기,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몇 바퀴 감아주고 이 푸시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페달을 밟아주면 재봉틀이 회전하면서 이 북실감기 장치가 작동하는 이런 원리입니다.
북실에 따라서 이게 불량 제품이네요. 북실이 이렇게 생긴 거를 회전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회전되는 게 정상적인 북톨이라 그러죠. 이런 식으로 이제 북실을 감아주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를 안에다 감아주고 폴리 바퀴의 회전의 힘에 의해서 북실이 이렇게 감아지게 되는 겁니다. 감기죠. 북실을 이렇게 감는다 하시는 걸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감아낸 북실은 요걸 북톨이라 그럽니다. 요걸 북집이라 그러고요. 요렇게 넣어서 이거는 방향에 관계없습니다. 세로로 된 요 가는 구멍으로 빠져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 홈에 딱 하고 끼워주게 됩니다. 이때 요 실의 간격은 약 한 5cm 정도 밖으로 나와 있으면 원활하게 위실 채기가, 자, 노루발을 올리고 걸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폴리 바퀴를 돌리면 요거 실책입니다. 요새 재봉틀하고 구조는 거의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내려와서 내려와서 그 다음에 재봉틀에 실을 끼울 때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끼워주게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폴리를 몸쪽으로 돌리게 되면 미실을 끌어올리게 되죠. 나란히 뒤로. 그 다음에 노루발을 내리고 요게 바느질 땀수입니다. 간격이죠. 요 기계는 직선 전용 재봉틀입니다. 넓게 촘촘하게 조절이 되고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뒤로 가게 됩니다. 다시 땀수를 놔주고, 예, 이런 방법으로 사용하시는 기계고, 제일 중요한 게 북실 감기, 그 다음에 북집 넣기, 그 다음에 위실 끼우기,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요 고객님께서 모타를 장착하고 수리를 마치고, 예, 모타를 장착하고 그 다음에 재봉틀 케이스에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신다고, 예, 케이스를 부탁하셨습니다. 이제 케이스에 넣는 방법은요, 케이스를 바닥에 놓고 요 두 군데에 못이 있습니다. 이 못을 재봉틀 몸체와 이렇게 결합시켜 주게 됩니다. 그렇죠? 지금 이 결합이 된 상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재봉틀 케이스가 뚜껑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워낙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릴 때는 케이스 따로 여기 보시면 양쪽 옆으로 잠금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재봉틀을 이동할 때 이렇게 잠궈서 들고 다닐 수 있는 이런 원리가 되죠. 그 다음에 또 사용하실 때 케이스를 밑에 놓고 이렇게 놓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재봉틀을 케이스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이 케이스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전기선을 꼽고, 자, 여기 스피드 컨트롤이라 그러는데 요 속도 조절기가 있습니다. 요걸 자동차 운전하는 것처럼 발로 밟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러면은 바느질이 돼서 나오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